내, 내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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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권을 드려야 돼? 신분서아 이거 신분증을 줘야 되네 우리 처가 가족은 화끈한 취미가 있답니다. 이야 네. 이거 뭐야? 이거 탄피가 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? 네. 야 이거 한국 군대에서 난리나 걔네? 다 언제 아트시면 에네, 에네, 해. 다. 아 아트숍 끝나면? 다. 아트숍 끝나면? 다. 아트숍 끝나면? 다. 아트숍 끝나면? 다. 아트 마카스 파워드 여름길 피셔다아 페름 사야나 대한민국 국민이야조시베 근데 포 아스텔 비키난 누구를 살릴거야 저 여자 쏘면 안된다?